Ja, oké, dan zien we elkaar wel vaker, maar het is wel.
한국보다 싼가? 그치.
음.
좁진 않은데 내 생각보단 넓어.
음.
So you are right here.
괜찮아.
You see, just runs a big circle.
아니.
So we're gonna go to the should be talking directions.
너무 아침이다. 코가 부었어. 보여? 너무 촌스러워. 미쳤나봐, 눈이.
아, 멋있다.
미쳤나봐. 찍게 되네. 너무 예쁘다.
음. 저게, 저게 웨스트민스터야?
아니, 저 빨간 박스 저기.
아, 아, 줄 서 있네, 저기.
내 브이로그 같아. <laughs> 알이 되게 크다.
무거워. 잘 안 열려.
뭔가 다 들어가지 못하고 앞에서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웃기네. <laughs>
근데 안 담겨.
응.
안 담겨. 뭔가 그 쭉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절대 담지 못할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찍어야 나오잖아.
음.
저쪽 한번 가보고 가자.
멋있다.
와.
<laughs> 진짜 안 무서워하네.
얘네들 사람이 너무 많아. 응.
<laughs>
그냥 우리도 한 번씩 들어오지 않을까?
응. 그림 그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 응, 계란치까지 하네.
양치 다르다. 보험에서 예약해야 될 것 같아? 이 줄 기다려서 들어갔는데 예약 안 했다고 쫓겨나면은
No, lo más probable es que llegase el que dirige la limpieza. Claro.
비행기 쪽을 가면은 내가 어제 그 영화에서 본 모습 되지 않을까? 그러지 않을까? 근데 여행사 접하는 데잖아. 저기 있다, 노팅힐.
음. 그냥 아는 맛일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크림이 없어.
여기다, 블랙락.
김치래. 음, 위에 엔초비. 이건 까먹었어.
아, 설명해줬어?
응. 아, 짠 한 번만 더 하자. 하나, 둘, 셋.
<laughs> 진짜 열심히 찍는다.
뭔지 알지? 사만 원이야.
어?
이거 하나에 사만 원이야.
왜?
너무 쉽게.
주세요.
응? 에이티는 있는 거야, 원래?
It's not even a
오늘 되게 알차게 잘 다닌다.
그러게.
여기 안 왔으면 아쉬울 뻔했네.
그치.
엘리자베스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근데 만 칠천 원이야. 한 마리야. 한 마리 육천 원이야. <laughs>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좀 위험하긴 한가 봐.
뭐?
시큐리티들이 많이 있잖아.
아,
그래도 분위기 장난 아니다.
음. 글쎄.
여왕이 있는 삶은 어떠실까? 이 사람들은.
여왕?
퀸이 있잖아. 아, 뭔가
이제 왕이잖아. 응.
이거 맨손으로 먹어야 돼. 물티슈에 물이 없어서.
물 적셔.
야심차게 챙겨왔는데 하나도 없다. 잠깐만. 내 손에
그치.
네, 여기 오른쪽에 이 서쪽 파트에서 보면 많이 무너져 있어요, 확실히.
두루마리 휴지 같은. 휴지 다 쓴 거. 휴지 십만 원.
어, 멋있다.
아, 이게 한 덩치야요. 이게 뭐 덩치도 크고 새끼 많이 낳는 돼지들이에요.
어, 진짜 커. 진짜 커.
나는 거기 너무 좋아, 좋아하면은 다리를 건너셔서 다리 건너자마자 밑에 계단 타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요, 이게 산책로처럼 이 운하 따라서 이 강줄기 따라서 쭉 내려 걸어올 수 있거든요. 걸어오셔서 스포츠센터 가셔도 돼요. 이렇게 쭉 저기 다리 건너자마자 계단 타고 내려오셔서 스포츠센터 한번 갔다가 그래서 혹시 건이라고 하는 빵.
찍었어? <laughs>
이렇게 조금 조금씩 먹어?
뜨거워. 응, 겁나 뜨거워.
나 하나도 안 뜨거워.
얘가 비, 스테이크인가 보다.
응. 아, 이, 이, 이 게임하고 여기서 어.
누가? 블리자튼? <laughs> 우와. <laughs>
꼰지님들.
떼가지고?
아니, 이거 째로.
이게 다 쓰지 않을 거 아니야. 커가지고 조금만 쓰겠지.
아니, 이게 이거대로 이렇게 하면은 거품이 난다니까? 비누처럼 쓴다니까?
아.
이게 이렇게 들어있어. 이렇게 찌까놓고. 헐. 젤리처럼. 넓다.
음.
밑에는 좀 넓게 만들고 위에는 좀 좁아도 되고 빗물 잘 빠지라고. 그래서 이게 사백 년 이상을 버티는 겁니다. 지금 이런 길이 너무 좁았어요.
준비해줄게. 아, 맛있겠다.
맛있다니까. 짠.
와, 거품 진짜 맛있어.
그래, 맛있어.
아, 내가 먹었던 기네스 중에 제일 맛있어. 나 원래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언니, 휴지 한 번만 치워줘.